고지능을 타고나 한 번 보면 다 외워버리고 창의성과 아이디어로 세상을 깜짝 놀래키며 압도적인 재능으로 문화를 끌어가는 등 일반 사람들과는 차원이 다른 천재들이 있죠. 그러나 세상은 천재들만 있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하지만 평범한 사람들도 얼마든지 성공하고 비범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천재들과 어깨를 나란히 둘 수도 있어요. 평범한 사람들 중에도 의외로 성공한 사람이 많아요. 어떻게 그들은 평범함을 넘어 특별해질 수 있었을까요? 궁금하시죠? 오늘은 거기에 대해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은 차별적입니다. 날 때부터 그래요. 만약 세상이 공평했다면 우리는 모두가 현빈이고 김태희였어야 하거든요. 미남 미녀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외모가 비슷비슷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눈을 돌려보면 세상의 불평등함을 바로 알 수 있죠. 누구는 빼어난 외모를 가지고 태어나 남들보다 좀 더 유리한 입장에서 세상을 살아가는데 누구는 외모 때문에 괴롭힘을 당하기도 해요. 불평등은 외모에만 국한되지 않고 출생 운으로도 이어집니다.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난 아이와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난 아이는 출발점도 다르고 성장하면서 받는 서포트도 차원이 달라요. 그러나 딱 하나, 모두에게 공평한 자본이 있습니다. 시간이죠. 시간만큼은 누구에게나 이십사 시간씩 분배되어 있거든요. 노인들에게는 네 시간만 주어지고 성공한 사업가에게는 삼십 시간씩 주어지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어린아이들도 가난한 이들도 정확히 이십사 시간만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시간이 정말 누구에게나 공평한 자본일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우리는 전부 같은 시간을 누리며 살지 못합니다. 소비자의 시간에 대하는 자세에 따라 각자 질적으로 다른 시간을 소모하게 돼요. 매일매일 밀도 높은 시간을 소모하는 사람이 있고 단 한 시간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둘의 간극은 결국 점점 더 벌어지게 될 거예요. 만약 여러분들이 평범함을 넘어 비범해지기를 원한다면, 지금보다 한 단계 높은 차원의 삶을 영위하기 바란다면 이 질적으로 수준 높은 시간을 쌓고 쌓으셔야 돼요. 질적으로 수준 높은 시간을 소모하기 위해서는 하루 이십사 시간을 최소 단위로 쪼개 모든 시간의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소모적으로 쓰는 시간들을 인색해줘야겠죠. 에스엔에스 소비, 웹툰 정주행, 게임, 쇼핑몰 탐색 등으로 시간을 낭비하시면 안 돼요. 한 번씩 갖는 쉬는 시간 외에 오직 시간 때우기용으로 감정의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막무가내로 시간을 소모한다면 하루는 눈 깜짝할 새 남는 것 하나 없이 끝나 있을 거예요.
여기서 놓치면 안 될 부분은 한 번씩 갖는 쉬는 시간은 괜찮다는 겁니다. 혼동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말했다고 해서 한 번도 쉬지 않으면 안 돼! 하면서 스스로 과도한 채찍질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히려 번아웃으로 금방 지치게 되니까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소모적인 만남을 거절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거절하지 못해 갖게 되는 만남이 의외로 많을 거예요. 혹은 오로지 유흥만을 위한 만남을 지속적으로 갖는 것도 나의 성장에 일절 도움이 안 돼요. 모두 끊어내셔야 합니다. 어디서 내 시간이 줄줄 새고 있는지 파악하고 그것을 끊어내는 게 중요합니다. 저도 이것을 위해 사랑하는 피씨와 모바일 게임을 끊었어요. 정말 하고 싶을 때는 한 달에 한 번? 한 시간 안짝으로만 하는 것으로 스스로 합의를 본 거예요. 이렇게 끊어내기 어렵다면 이런 식으로라도 최소한의 합의점을 찾으세요. 저도 했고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시간마다 계획을 세우시고 세운 계획들을 완수하기 위해 노력해 보세요. 특히 자투리 시간이 정말 중요해요. 자투리 시간 무시했다간 큰 코 다칩니다. 자투리 시간을 존중해주면 여러분들께 크게 보답하는 날이 와요. 이동하는 시간, 출근 준비하는 시간, 병원에서 기다리는 시간 등을 자기 개발에 힘써보세요. 그렇게 일주일, 한 달, 넉 달, 이 년이 쌓이다 보면 놀랍게 성장한 자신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누구는 내가 게임할 때마다 자격증 공부하고 있습니다. 누구는 내가 낮잠 잘 때마다 책을 읽는다고요. 이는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삶의 결과를 가져올 거예요. 시간을 아껴 쓰세요. 시간 구두쇠가 되어보세요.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치유의 숲 윤혜진이었습니다.